경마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10월 27일 1호 경마입니다. 자, 부산 6개 경주, 서울 11개 경주가 펼쳐지는 경마 1입니다. 자, 일단 뭐 승부 경주부터 고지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3경주를 서울 메인 승부처 지정을 했고요. 6경주를 두 번째 메인, 7경주를 하이라이트, 10경주를 배당, 부산교차 또 1경주를 최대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뭐 해당 경주에 가서 정확하게 풀어드리겠고요. 자, 1경주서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1경주 국산 육군 단거리 1000m 12마리가 출전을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뭐 요거를 좀 망설였습니다. 승부 경주를 좀 지정을 하고 싶었는데, 일단 어린 마필들의 접전 경주잖아요. 아직까지 능력이 드러나지 않은 마필들, 주행검사를 치르고 나오는 마필들의 뭐 주행검사 내용만 보고 승부를 볼 수 있는 편성은 아니라고 보여졌기 때문에 제가 승부를 한번 가지고 아까 망설이다가, 자, 일단 뭐 결국은 제가 승부처 지정을 하지는 않았어요. 자, 일단 5번마 한센 초이스, 7번마 로드란, 9번마 보헤미안 뮤직, 여기 11번마 수선호 레전드, 안쪽에 3번마 송원 플레이어. 자, 이런 마필들이 상당한 잠재력이 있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뭐 이번 경주 제가 현장 가면 뭐 9번마 보헤미안 뮤직과 7번마 로드란, 이런 마필 두 마리의 마필이 좀 많은 인기를 모을 편성인데, 자, 일단 뭐 두 마리의 마필을 놓고 때릴 마음은 없어요. 자, 그만큼 승부처를 한번 제가 망설였던 만큼 뭐 승부처가 아니더라도 저는 제가 놓고 때릴 마필을 놓고 때리겠습니다. 자, 뭐 이 자리에서 제가 오픈을 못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말은 좋은데 마방 가겠다, 이빠에 한번 승부를 보겠다, 이런 내용이 아직까지는 현장 가봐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픈을 못하는 거고요. 자, 1경주는 하여튼간 김성곤이 강하게 한번 승부를 봐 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 국산 육군 1000m입니다. 12마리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8번마 졸리 로저. 자, 요거 지난 경주에 제가 게이트 2번 게이트를 받고 이여기가 기승했을 때 선행 갈 것이다. 요거 한번 받쳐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뭐 선행 가서 좀 무너졌고요. 자, 내선에 있는 3번마 굿마운틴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8번마 졸리 로저와 7번마 프리티 조이까지 378, 378 3대의 마필이 상당히 좋은 걸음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에 열하나 울트라 애니와 12번마 뉴드림. 자, 요 두 마리의 마필은 어느 정도 직전보다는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배당을 좀 내줄 마필이다. 뭐 11번마 울트라 애니 같은 경우는 검사를 치르고 첫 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검사 때와는 판약이 좀 달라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단거리 1300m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혼전. 뭐 토요경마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쌍에 대한 믿음을 갖고 승부를 볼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승부처 지적을 했고요. 메인 승부처. 왜 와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마필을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지난 경주 또 왜 못 왔는지 정확한 내용을 알고 있는 마필. 그럼 뭡니까? 김성곤이 정확히 체크를 할 수 있는 마방 마필이다. 자, 과연 그러면 승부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그거는 김성곤이 정확히 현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전장 빠르게 잡은 첫 번째 승부처 쌍에 대한 믿음을 갖고 한번 쌍까지 한번 강하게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4경주 국산학원 1300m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2번마 킹 오브 룰즈가 지난 경주 준우승을 거두고 지금 2.5km의 핸드가 올라가면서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이고, 자, 여기 승군전에 나서는 5번마 럭키법전이란 마필도 직전 대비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모을 마필이다. 자, 일단 2번, 5번 두 마리의 마필이 나쁜 구석은 한 군데도 없다. 등짝까지도 문세영 멀어다. 뭐 두 마리의 마필 다 강한 의지를 좀 보여줄 상황이고요. 컨디션 자체가 두 마리의 마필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2번, 5번, 2번, 5번 깜빡이 막건이지만 자, 어느 정도 조금은 인정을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열하나 솔개 바람입니다.
이혁 기수가 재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요거는 안 될 이유가 없는 마필이에요. 이 편성에서 현군에서는 항상 요주의 마필이기 때문에 11번 솔개 바람만 배당 마필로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사경주는 2번, 5번, 2번, 5번 두 마리의 마필. 자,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하고 싶다. 물론 뭐 승부를 안 한다면은 자르겠지만은 승부를 한다면은 능력상으로는 와야 되는 마필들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사경주 2번, 5번 말씀드리면서 정리합니다. 자, 부산교차 1경주 혼합사군 단거리 1000m입니다. 12마리의 마필, 어린 마필들의 혼전경주. 자, 김성건이가 최대 메인 승부처를 지정을 했습니다. 뭐 제가 어린 마필들 정확한 내용을 갖고 때릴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 지정을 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주행검사만 봐도 저는 자, 이 말이 경주 첫 경주에 나가서 어떤 전개 어떻게 뛰겠다. 자, 이런 게 저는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왜? 주행검사를 해봤고 저도 말을 타면서 발주대도 끊어봤고 모든 걸 해봤기 때문에 경험을 했기 때문에 발주 나오는 스타일, 발주 나와서 100m, 200m 대하시. 자, 이번 경주도 어린 마필들의 혼전 경주지만 정확하게 자신있게 나온 마필을 쌍으로 놓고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쌍에 대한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1경주 오전장입니다. 뭐 서울 3경주 1경주 한번 두 개 경주를 배 터지게 한번 먹고 1호 경마 편하게 한번 즐기시자고요. 자, 1경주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 혼합 4군 1300m입니다. 11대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 자, 3번마 케미 블루가 지난 1300m 문세영과 기승을 하고 기습선행을 나가면서 외곽계트에서 준우승을 거뒀고요. 자, 2번마 무랑리워드던 이혁 기수가 느린 전개를 펼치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 5번마 어마무시는 단독 선행을 나가면서 또 버텼던 마필이고, 여기에 8번마 스피덤까지, 스피덤은 첫 경주에 또 선행을 나가면서 1000m를 버틴 마필인데, 자, 일단 8번마 스피덤을 강력한 좀 충마로 볼게요.
자, 외곽 게이트, 중간 게이트에 외곽 게이트에 선행을 갈지 안 갈지 모르는 조건이기 때문에 지금 뭐 현장 가면 어떻게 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요 말은 뭐 선행을 안 가도 뛸 마필 같아요. 김영군이가 외곽 게이트에서 모래만 안 맞춘다면은 충분히 가능한 전력이고요. 3번, 5번 두 마리의 마필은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4번만 문항 리어드가 이제 라스트 한 발을 쓰면서 올라오느냐. 뭐 라스트 한 발을 쓰면서 올라온다면은 4번만 문항 리어드가 더 또한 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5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2경주 국산옥은 1300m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요거는 뭐 11번마 영성 호프가 승군전인데, 자, 외곽 게이트로 밀려있지만은 거리 늘어났지만은 11번마 영성 호프를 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더 보여줄 거를 좀 갖고 있는 마필이고요. 뭐 이호식 기수가 뭐 정확히 알고 타는 마필이고, 지난 경주 제가 요게 뭐 앞선 전개를 펼치면서 왔으면 추천을 좀 안 드리겠는데, 일단 뭐 선입 전개를 펼치면서 여유 있는 거를 먼저 보여줬기 때문에, 또한 훈련까지도 이호식이가 직조하는 모습인데 힘이 더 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열하나 영성호프는 쌍으로 봉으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VIP 킹 마하레인저가 와서 제가 적중에 실패했죠. 이거 김혜선이 거 제가 놓고 승부를 한번 봤었어요. 야, 이거 마하레인저가 와서 제 마권을 깼습니다. 요거 한 번 더 봐야 되는 마필이에요. 여기에 또 내가 세강자 기대 8번 9번까지도 기가 막힌 걸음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4번마 아모르 파티가 승군전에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상태는 이상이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안쪽 게이트에 단독 선행 갈 수 있는데, 자, 과연 뭐 선행을 쉽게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뭐 스타트가 그렇게 빠른 마필은 아니기 때문에, 자, 4번마 아모르 파티가 따라가는 전개 속에 과연 승군전에 유현명이가 기승을 했어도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11번마 영성호프를 강력한 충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옥은 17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두 번째 서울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11번마 최강신기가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요. 타 마필들은 뭐 현군에서 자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의 접전 혼전 경주인데, 자, 뭐가 들어도 할 말이 없어요. 이번 경주 편성도 배당의 메리트가 있고요. 김성곤이 정확한 내용을 갖고 충분히 공부를 한 경주다. 기다렸던 마필이 출전을 했고요. 훈련 컨디션까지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일단 이번 경주는 마방까지 자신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 경주 제가 놓고 때릴 마필은 이거는 마방에서 얘기가 끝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오전장 전에 1경주, 2경주 이런 경주는 제가 말씀드린 이유 마방에서 아직까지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번 경주는 자신을 하고 있다. 또한 인기를 모으지 못하는 마필인데 완전히 변화가 왔다. 걸음에 변화가 왔기 때문에 자, 그런 마필들까지 추려서 제대로 때려 먹는다면 배당까지도 제대로 먹을 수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반부 두 번째 메인 승부처예요. 시원한 적중, 깔끔한 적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3경주 국산 4군 1300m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1번마 스피드 퓨리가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 9번마 대동기상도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이고요. 자, 탄젠트란 마필이 39주에 또 공백을 갖고 출전을 하고 있다. 자, 1번마 스피드 퓨리가 승군전에 나서면 38주의 공백이 있어요. 자, 뭐 2월 3일 경주 보여준 걸음을 보면은 뭐 더 보여줄 걸음이 있는 마필이지만 아직까지는 38주의 공백이 있다. 요건 좀 불안한 마필이고요. 자, 6번마 원더풀 컨트리 4.5km 핸디가 올라갔어도 요거는 뭐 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효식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상태만큼은 더 좋아진 걸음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6번마 원더풀 컨트리를 쌍으로 보고로 좀 추천을 드리겠어요. 부중을 적응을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부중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겠고, 자, 1번마 슈피드 프리와 5번마 대워질주, 여기에 12번마 예스페어까지 좋아진 컨디션이다. 1번, 5번, 12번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부산 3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3군 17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중거리 1700m 5번마 비욘드 허버, 6번마 리빙스턴 승군전, 7번마 샤런이 힐링이 강군전, 여기에 원더풀 이블, 비카브레이싱, 제왕의 별, 뭐 현장 가면 389 3대 마필이 대결 막권인데 제가 하이라이트 승부처 지정한 이유는 컨디션의 변화가 완전히 좀 왔다.
쌍까지 한번 놓고 한번 승부를 봐야 되겠다. 자, 월요일 날부터 조교를 보면서 자, 저렇게 좋아질 수가 있느냐. 뭐 물론 뭐 직전 경주도 기수가 전혀 한 게 없기 때문에 노리고 있었던 마필인데 더 좋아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너무 아깝다. 어떤 말들하고 뛰어도 그냥 오겠다. 쌍까지 놓고 한번 하이라이트 승부처 강해보자. 팔리건 안 팔리건 일단 쌍으로 와주자. 시원하게 한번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다. 시원하게 쌍까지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 국산 3군 1400m입니다. 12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 경주는 어렵진 않아요. 뭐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이 1번 5대장군과 굿댄서가 있는데, 1번마 5대장군은 한번 좀 지켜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지난 경주 최적 경주를 펼쳤던 마필이기 때문에 상대들도 만만치 않고요. 자, 7번마 영천 히어로는 그냥 놓고 때려야 돼요. 자, 요거 진겸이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요거 지난 경주 진겸이가 인기 1위 팔리고 맨바닥에서 한 게 없어요. 자, 요거는 그냥 쌍으로 복으로 놓고 그냥 갔다가 때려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5번마 굿댄서란 마필이 승군전에 나서고 있지만 더 보여줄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좀 드리겠고요. 자, 3번마 영광의 시대와 8번마 영광의 포스까지만 좋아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부산교차 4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8경주입니다. 2등급 1800m 11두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1800m 11두, 1번마 톱브레인, 2번마 초인마, 7번마 흑전사, 6번마 썬더블레이드, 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모을 것 같아요. 지난 경주에 보여준 걸음도 있고, 뭐 1번, 7번 두 마리의 마필은 승군전이지만 더 보여줄 걸음 갖고 있는 마필이고, 자, 일단 개인적으로 2번마 초인마란 마필이 지난 경주도 제가 좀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에요. 좀 아쉽게 3착으로 왔는데 한 번 더 놓고 한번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이유는 지난 경주 때도 좋았는데 지난 경주보다 좀 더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번마 초인마를 좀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1번, 6번, 7번 3대 마필 좋아진 걸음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배당 마필은 4번마 컨저 버티브다. 자, 이 말은 좀 한번 와줬으면 좋겠어요. 지난 경주 이현정이가 처음 기승했는데 두 번째 기승이고 뭐 라스트 한 번을 쓸 수 있다는 정확히 알고 타기 때문에 4번마 컨저버티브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다. 자, 뭐 21점 마방 마필 승부 없으면 제가 잘라드리고 현장에서 뭐 조금이라도 현정이하고 마방에서 해볼만하다, 이빠이 타겠습니다 하면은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마 초입마를 강력한 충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8경주는 정리를 합니다. 자, 이제 뭐 두 개 경주죠. 부산교차 5경주, 서울 9경주, 서울 9경주는 농협중앙회배 대상경주, 부산교차 5경주는 국산 오픈 브리더스컵 부경 예선. 자, 일단 뭐 두 개 경주가 큰 경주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개 경주, 뭐 지난주에도 제가 이성재가 기승했던 구조 마필, 양기선 조교사 마방 마필을 이 자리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어떤 전문가가 그런 마필을 잡아내겠습니까? 자, 근데 제가 박태정 기수를 놓고 해서 좀 죽었죠. 아, 유승환이 걸 놓고 해야지 정상인데, 물론 두 똑같은 마방이었는데 커버걸저 컬티스도 더 보여줄 거를 갖고 있다는 내용이었고, 저는 또 지난 경도 추입전개를 펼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놓고 좀 승부를 보면서 죽었지만, 자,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좋아진 마필 5대 마필만 추천을 드릴게요. 자, 다 잘된 마필들이에요. 또 마방에서 다 기대치를 갖고 있는 마필들이고요. 또 선행을 가서 이긴 마필도 있고 추입 전개를 펼쳐서 이긴 마필도 있고, 과연 어떤 전개, 어떤 스타일 전개를 펼쳐야 되느냐. 일단 컨디션 좋아진 마필들만 저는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2번마 톱데이, 3번마 아임유어 패션, 4번마 동트자 데이, 여기에 6번마 닥터카슨, 외곽에 11번마 세이브 더 월드. 저는 2, 3, 4, 6, 11, 5대 마필만 저의 눈에는 덧대어줄 마필들이고 훈련 컨디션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5경주 5대 마필 추천드리면서 정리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서울 구경주 국산오픈 1200m 12가 출전하는 농협중앙회배 대상경주입니다. 제가 이 농협중앙회배는 인연이 있어요. 좀 됐죠? 제가 안에 있을 때 필승기원이란 마필 갖고 이쿠야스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농협중앙회배 대상경주를 먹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어렵진 않아요. 능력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자, 1번 놀로 브레이드, 2번 KN로드, 4번 최강팀, 6번 K톱킹, 10번 초인강자. 일단 5대 마필을 좀 강력하게 보고 있고요. 자, 1번마 롤로 블레이드가 아무 이상이 없는 한 요거는 강한민 조교사가 농협중앙회배, 뭐 저의 직계 조교사 후배인데, 조교사 2세 후배인데 먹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먹을 것 같습니다. 자, 1번마 놀로 브레이드. 요거 지난 경주 선행을 나가면서 여있는 걸음을 보여줬는데, 자, 용근이가 이번에 또 조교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날라다닌다 말씀을 드릴게요. 날라다닌다 마필이. 기가 막힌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번마 놀로 블레이드를 강력한 충마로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뭐 제가 뭐 안에 있는 조교사님들 지금 뭐 안 친한 조교사 없어요. 자, 그렇지만 뭐 강한민 조교사를 제가 언급을 한 거는, 자, 뭐 아직까지 이제 조교사 된 지 몇 년 안 됐고요. 또 강윤식 조교사 예전 자제분이고요. 뭐 저의 직계 후배고 우승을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또한 말관리 또한 기가 막히게 좀 하고 있는 조교사고, 일단 마필 컨디션 자체가 더 보여줄 거는 갖고 있기 때문에 1번마 롤러 블레이드를 충분히 추천을 드리겠고, 자, 2번, 4번, 6번, 10번 요 초인강자는 요것도 상당히 좋아진 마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6경주 2등급 1800m입니다. 12마리가 출전을 하는데, 10번마 미스터 어플리 요거 순군전이지만 프랑스어가 기승을 하고 있지만 요거 강력하게 충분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봐서는 무조건 1등급까지는 쉽게 갈 수 있는 마필이고 1등급에서도 호령을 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0번마 미스터 어플릿 강력한 충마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7번마 아이언 트레인, 9번마 예스파워, 5번마 모닝 코리아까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3대 마필 직전 대비 좋아진 컨디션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6경주는 정리를 합니다. 자, 서울 10경주 국산 4군 1300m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김성곤이 잡은 배당 승부처예요.
뭐 여러 말씀 안 드릴게요. 배당 승부처 잡은 이유, 뭐 대길 맞건 삭제하고 배당 승부죠. 자, 그만큼 인기를 모으지 못하는 마필. 직전엔 보여준 걸음이 없지만은 좋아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마방 내용까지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배당 승부처다. 놓고 때리겠다. 딴 거 얘기할 게 없잖아요. 뭐 배당 승부처 지적을 했는데 대끼리 불러드리겠습니까? 도라이죠. 대끼리 부르면. 자, 후반부 10경주예요. 배당으로 강하게 한번 승부를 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1등급 1400m입니다. 12마리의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데 어렵질 않네요. 12번마 글로벌 캡틴. 이거는 뭐 쌍까지 인정을 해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더 보여줄 걸음도 갖고 있고, 컨디션 자체도 또 유승환이가 직조하는 모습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12 글로벌 캡틴은 쌍으로 복으로 인정을 하고 마지막 경주 승부를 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후체권은 뭐 여러 대가 찢어 팔려도 정확한 내용을 갖고 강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뭐 자신 있게 12 글로벌 캡틴을 놓고 마지막 경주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10월 27일 일요경마 모든 경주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자, 일단 승부 경주는 말할 것도 없고요. 평경주도 정확한 내용과 마필 컨디션 갖고 가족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